상현씨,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레온 대성당입니다.
근데 왜 자꾸 술래술래 안 하고 관광 중이십니까?
아니, 원래 다들 술래술래 하다가 이 레온이라는 엄청 큰 대도시에 와가지고는 성당도 보고 박물관도 보고 도시도 좀 즐기고 다들 여기서 연박을 하거든요.
그렇군요.
순례 한두 번을 보시나. 열어서 들어가는 게 낫다.
그래서 오늘 몇 번째 날이죠?
스물세 번째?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네. 까미노 데 산티아고를 걸은 지 며칠째 됐죠?
스물, 스물네 번째 날이죠.
스물네 번째 날인가요?
네, 걸은지 안 걸었나? 아무튼 스물네 번째 날입니다.
뭐 어떻게 그러면 날짜 킵하실 건가요?
아니요.
여기는 어디인가요?
여긴 아스토르가입니다.
아스토르가?
아스토르가
아, 기차는 어떠셨나요?
아주 좋아요. 사람은 역시 문명을 이해해야 합니다.
음,
아스토르가. 저희는 오늘 이베리코 돼지 삼겹살을 먹을 생각입니다.
저는 지금 그냥 상현이가 아닙니다.
뭐죠?
박 셰프입니다. 이거는 이베리코 돼지입니다.
그렇군요.
드디어 우리가 몇 날 며칠을 말로만 씹으이고 단 한 번도 먹지 못했던
네.
그 이베리코 고기를 샀습니다. 그리고 요리가 되는 숙소 가봤고요.
그렇군요. 드디어.
드디어.
아, 고기가 약간 장어처럼 보이는데 이베리코 삼겹살을 이렇게 잘라달라고 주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안 잘라달라고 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아, 그렇습니다. 스테이크로 먹을 뻔했네요.
못 구울 뻔했어요.
아, 못 볼 뻔했어요. 이 이베리코 항정살이 통으로 들어간 미소시루에 해물빠에야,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양송이, 이베리코 삼겹살, 그리고 마트에서 제일 비싼 리오하 와인, 그리고 아줌마가 추천해준 스페인 치즈, 할라피뇨, 김치, 와인, 그리고 상현이.
우와. 와.
산티아고 몇 번째 날이죠?
오늘 스물다섯 번째 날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디까지 갑니까?
오늘은
Adiós.
Gracias, adiós, gracias.
Gracias. 네, 저희 숙소 주인으로 추정되는 알레한드로, 호스트 알레한드로고요.
알레한드로입니다. 알레한드로. 진짜라고 보시마죠. 뭐 물어보셨죠?
어디까지 가는지.
라바, 라바나 델 까미노? 아무튼 뭐 여기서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갈 거고요.
음흠. 지금 옷이 축축한데 무슨 일입니까?
옷이 안 축축해요. 좀 코 말라.
저는 축축한데 무슨 일이죠?
아, 어제 빨래를 돌렸는데 빨래가 안 말랐죠.
네.
일단 건조기가 없는 상태였고, 그래서 빨래를 말리고 가니 많이 하다가 길을 알고 가는 건가 근데 지금?
옷이 좀 일단 올라가서 저쪽으로 가야 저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이,
그거를 보러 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 네, 그런데 그러니까 이 길이
네, 그, 네.
합리적인 길인가?
아, 핵합리적이죠.
왜냐면은 제가 아, 핵함?
네.
오케이. 아무튼 그 라바네 어쩌고 까미노에 가면 한국분과 결혼해서 김치를 담그시는 스페인 아저씨가 있다라는 정보를 들었고,
응. 네.
김치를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담근 김치. 아, 겉절이 맛있겠다.
네, 저는 지금 이 길을 가방을 메고 두 번째 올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좀 신중할 수밖에 없어요.
<coughs> 아하.
아침에 벌써 거리를 치고 왔기 때문에.
짐을 보내느라.
네, 뭐 만약에 딱 올라갔는데 다시 완만하게 내려가야 된다 이런, 이러면 좀,
아, 맞다. 이거 시작. 시작 눌러야 돼. 자, 이제 저희가 이쪽으로 주 가우디궁 갈 거고요. 이건 뮤지엄인데? Cathedral. 여기 갈 건가요?
네. 네, 뭐 그냥 도시는 한번 봐야죠. 여기 아스트로가가 거기 맞아요?
응. 이렇게.
그러니까 그럼 돌아가는 거 아니야?
여기 주교궁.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안 가고?
요, 요렇게 이렇게.
응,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순 없잖아.
응. 자,
왜 이렇게 나를 못 믿는지 모르겠어요. 아침부터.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